교마수학 수 이 유리함수와 무리함수 교과 공통문제 이 번입니다. 이 번 문제는 지금 유리식의 계산에 대해서 물어보는 건데, 내가 그러면 지금 우변에 있는 값을 좌변의 형태로 바꿔볼 거야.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b 마이너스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다 라는 게 있는데, 내가 이 식을 통분을 해주면 분모는 엑스 마이너스 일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삼이다 라는 게 나왔을 거고, 이러한 분모를 갖게끔 해주기 위해서는 왼쪽에는 분모와 분자에 엑스 마이너스 삼을 곱하니까 bx 마이너스 삼비가 나왔을 거고, 오른쪽에서는 엑스 마이너스 일을 분모 분자에 곱하니까 마이너스 엑스 마이너스 일, 즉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 나왔겠지. 따라서 이 식을 조금 정리를 해보면 엑스 마이너스 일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비 마이너스 일 곱하기 x 마이너스 삼비 플러스 일이다 라고 할 수가 있는데, 이 값이 지금 누가 돼야 되냐면 엑스 마이너스 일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에이엑스 마이너스 이가 돼야 된대. 그러면 지금 이 식은 항등식이기 때문에 분자에서 x의 계수와 상수항은 서로 같아야 된다라고 구할 수가 있겠지. 따라서 비 마이너스 일이다라는 x의 계수가 a다라는 값이 나와야 되고, 마이너스 삼비 플러스 일이다라는 상수가 마이너스 이가 나와야 된다는 얘기야. 따라서 마이너스 삼비다라는 거는 마이너스 삼이 나오니까 b다라는 값은 일이다라고 구할 수가 있을 거고, 따라서 b는 일을 대입해주면 a다라는 값은 영이다라고 구할 수가 있겠네. 따라서 내가 구하고자 했었던 정답은 a의 값은 영, 그리고 b의 값은 일이다라고 구할 수가 있겠다.